안 보이는 상태에서 이런 거. 자, 여기서 찌리릭! 딜 씨발 미쳤다 데미지. 근데 이거 마무리 안 되냐? 와우! 와 씨발! 그 상태. 아, 에이피 케넨 할까 이 판? 에이피가 좀 맛있어 보이긴 하네. 뚜벅이들 많아가지고. 에이피 케넨 해야겠다. 선제공격 들고 해야지. 도난 링 시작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검보다. 링 시작으로 간다. 성공 케넨이 맛있어. 나는 최근에 맛있는 거 찾아봤는데 성공 케넨이 이게 원거리인데도 은근 돈이 많이 벌리더라고요. 짭짤하게 괜찮긴 하더라. 자, 파밍해주면서 이 찍어주고. 오예, 맛있다. 이게 Q 데미지가 세가지고 나중에 Q 한 대만 맞춰도 이게 돈이 은근 짭짤하게 벌리거든요. 성공 케넨이. 마광 케넨이 딜이 야무지게 세 지금. 맛있어 마광 케넨. 에이피 케넨 자체가 그냥 센 거 같아. 에이피 케넨 자체가 딜이 라인전에서 맞아보면 말이 안 되긴 함. 라인전 십 강캐죠 케넨. 자, 초반은 그래도 단단하지 않을 때 라인전 하면 일단 재미 좀 볼 수 있어요 케넨이. 선제공격 우마이 존나 맛있고. 그 상태 좋아 죽지 그냥. 라인전만 했는데 오십 원? 큐딜이 세가지고 이게 돈이 잘 벌려요. 십팔 원 벌었고. 파워골드 한 칸 정도는 먹고 집 가고 싶은데 이거. 두 턴 넣어주고. 오케이. 이거 한번 조질만한데 집 못 가게 해봐 이거. 창 던지고. 그렇지. 창 나이스. 잡았죠 이거는? 공을 그냥 바로 쓰고 깔끔하게 잡는 게 나아 보인다. 그렇지. 다음 골드까지. 존나 맛있고. 에이피 케넨 이건 신이다. 아, 라인을 절대 밀려선 안 돼요. 야, 원거리 미니언 원빵 나는데 이거? 오우, 매서워 매서워. 와, Q딜 씨발 맛있다. 존나 맛있다. Q 데미지 존나 맛있다. 딜 미쳤다. Q 한 대만 맞아도 압박감이 존나 심하다니까 이게. 여기 까비. 이게 쉴드를 뚫어버려 데미지가. 씨에스 먹는데도 편해요 이게. 아! 아!
졸라 맛있다. 나 잡으러 한번 오겠는데 이거? 아 이거 재미 좀 더 봐야 되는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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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그림 이쁘다. 오케이 이거지. 제이스 모함. 어우 야 그래도 쌍버프 쟤한테 줘서 다행이다. 크산테 먹었으면 눈물 났다 이거. 계속 괴롭혀주면 돼요. 집 안 갔으니까. Q 마스터 해가지고 Q딜 졸라 세다. 와! 와! 어, 딜 뭐야 왜 이래. 야 이거 족치자. 재미 좀 볼만한데? Q까비. 아! 아! 와 딜! 개맛있다. 딜 존나 맛있어. 와! 졸라 맛있어 진짜로. Q딜이 그냥 니달리 창딜이야 이 정도면. 어우 야. 아! 와! 개맛있다. 와 졸라 맛있어 데미지. 개꿀맛. 계속 압박 넣을만해요 지금. 아! 아! 어우 야! 딜봐 씨발. 아 나 진짜 말이 안 된다 케넨. 딜 나오는 게 말이 안 돼. 졸라 세. 무조건에 이거 케넨 삼 픽 나옵니다 님들. 잘 보세요. 잡아줘. 큐이. 그렇지! 깔끔. 자, 교류발전기에 쓸지까지. 와, 이거 미쳤다. 여기서 탈리아 같은 놈 한번 살짝 잡을만한데? 자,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바로 원콤이다. 바로 원콤 해주고. 크산테 일로와. 크산테 잡자. 이 씨발 왜 나야 이거 하필이면. 오케이! 오, 이거 내 킬이 들어와? 바로 이거 top텔 써요. top텔 쓰고 라인 먹고 성장한다는 마인드. 요런 텔 같은 거는. 이러면 상대가 죽어있을 때 이 이 차 타워의 라인을 집어넣을 수 있으니까 이런 거 은근 써주면 좋다. 이런 씨발 용가도 괜찮아 보이는데.
잡을만한데 이거? 더블유 썼다. 자, 공 쓰고 잡아요 그냥. 딜 됩니다. 그렇지! 이거지. 야, 이득 많이 봤다. 만나다 만나. 개이득 봤죠 이거. 다음 턴에 플래시 돈다. 풀궁 큰 거 한번 온다 이거. 징크스 원콤 냅니다. 뒤테로와드가 하나도 없는 거 좀 아쉽노. 일단 텔 타주고 정면 텔로 가야 돼 이게. 안 보이는 상태에서 이런 거. 자, 여기서 찌리릭! 딜 씨발 미쳤다 데미지. 근데 이거 마무리 안 되냐? 와우! 와 씨발! 이게 번개의 신이지 그냥. 오, 지렸는데 방금? 아니 딜이 너무 세 케넨이. 성장 잘한 것도 있긴 한데 이게 딜 센 거에 기반으로 성장을 또 이렇게 한 거라서 개맛있는데? 아, 이거 이거 냄새나. 나 이거 한번 살짝. 야, 탈진 들어가도 데미지 씨발 왜 이래. 탈진 먹은 데미지가 이 정도인데? 하! 아니 씨발 밥상 야무지게 차렸다. 아니 씨발 탈진 먹었는데 다 녹여버린다 그냥. 하하. 그거 한번 잘라봐 이거. 이 와드 없을 것 같은데. 그부 잘라라. 노플래시. 이게 시간 너무 끌리는 것 같기도 하고. 어? 비상. 비상. 아니 시야가 안 보여, 안 보여가지고. 내가 이만 진짜 이상하게 쓰는 거 아니면 잘릴 일 없긴 해. 와, 이거 크산테 탱인데 딜 저렇게 들어가? 자, 이게 사이드에서 각을 봐야 되는데. 자, 상대 poking만 해, poking만. Poking만 해도 충분해 이거. 오우 야, 딜. 창딜 뭐야? 겁나 세누. 자, 사거리 계산 잘해야죠. 오우 야, 쉣. Poking만, poking만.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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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한 대씩 맞는 거 아파. 징크스 사거리 존나 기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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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크스 때문에 못 밀어. 징크스 때문에 못 밀어 이거. 슈발 사거리 존나 길어 징크스. 야, 이거 진짜 한타 잘해야 될 것 같아. 어, 나 이거 잘못 먹었다. 나 순간 에이디 케넨인 줄 알고 이거 이게 분노 영역 먹었네? 아, 마법 먹어야 되는데 이거. 이게 덮치는 식으로 가야 돼요. 덮치는 식으로. 징크스가 돌풍도 아니니까 어차피 내 쪽을 견제하네 이게. 일단 라인 집어넣어. 슈짤하면서 뚫어가! 징크스 가! 풀템 케넨이라고! 안되지 안되지. 끝내버리기. 좋았다. 맛있다. 아니 이게 요즘 징크스, 아펠리오스 이런 거 많이 나오는데 그런 거 나올 때 진짜 에이피 케넨 하면 진짜 이게 하드 캐리 싹 가능해요. 탈진 써도 이게 데미지를 뚫어버린다 그냥. 얼마 벌었냐 이거? 천삼백 원. 야무지게 벌었네.